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68번 문제. 흑이 둘 차례고요. 궁도를 좁히고 들어가 수를 낸다. 제가 기본형 말씀드렸죠. 기억나세요? 기본형. 기역자 형태. 예를 들면은 요 형태. 요 형태는 흑이 죽은 거로 머릿속에 암기만 하고 계시면 돼요. 요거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형태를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다 응용입니다. 지금 여기서 백이 뻗었죠. 그럼 흑 입장에서는 기역자 형태만 만들면 돼요. 근데 여기부터 저기 백이 났을 때 흑이 이게 왜죠? 잠깐만요. 흑이 그냥 이쪽을 막으면요, 백은 이쪽을 막아서 궁도가 8집이 됩니다. 이거는 만년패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여기 붙이고 젖히고 뻗을 때 놓으면 단수 치고 여기를 뻗어서, 이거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요 804이라 그래갖고 요거는 그냥 막으면 여기를 놔서 백이 궁도가 사는 궁도가 나와요. 만년패가 나와서 그냥 놓으면 틀려요. 그럼 기역자 형태를 만들려면 여러분들 제가 이런 교환은 절대 하지 말라 그랬죠. 사활 공부할 때 이런 수는 악수입니다. 그리고 궁도를 줄이면은 호구를 치면 여기 놓을 때 A와 B로 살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절대 하는 악수가 이런 악수. 이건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냥 막으면 이렇게 살고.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궁도를 줄이는 수가 뭐가 있죠? 이거 젖히는 수. 이런 게 이제 한눈에 들어오셔요. 백은 다른 수가 없어요. 이 수밖에 없어요. 그럼 기역자죠. 기역자인데 백이 여기 나오면은 이거는 기역자에서 이제 하나 더 나오면 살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막으면 돼요. 그냥. 그러면 기역자가 돼서 이건 죽어요. 살려 그러면 치중 가서 죽고, 놓으면 궁도를 줄여서 잡아도 되고, 이어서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 그쵸? 여기 놓으면 다 옥집이 되니까. 그렇다고 뭐 이런 수도 오궁도 급소나서 안 되고, 그쵸? 여기 막는 것도 젖혀서 오궁도 급소나서 죽고. 그러니까 기역자 형태가 되면 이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도 많이 하는 실수들이 이제 막 이겁니다. 이거예요. 젖히고 막 그러면 호구로 살아요. 이거는 여기 놓으면 젖혀서 A와 B, 여기 놓으면 이렇게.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고 그냥 일선에 젖혀서 궁도를 줄이면 기역자 형태가 돼서 여기만 막으면 기역자 형태가 돼서 이건 죽은 모양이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68번 문제 해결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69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